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31장에서 32장까지입니다. 자, 31장의 부제목을 보면 야곱이 라반을 떠나다 라고 적혀 있거든요. 자, 오늘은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을 떠나는 장면이 소개되는 거죠. 자, 야곱은 20년 동안 라반 삼촌의 집에서 일을 했잖아요. 그동안 뭐 결혼도 했고 자녀도 많아졌고 재산도 늘었어요. 자, 겉으로 다른 사람들이 보면은 뭐 잘된 인생처럼 보여요. 하지만 사실 어땠습니까? 그 시간은 속임과 불신이 있었던 시간들이었잖아요. 그렇죠? 라반은 야곱의 품삯을 여러 번 바꾸었고 야곱은 늘 불리한 조건 속에서 일해야 했지 않습니까? 야곱도 이 부분이 늘 불만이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 자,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자신을 시기하는 걸 느끼고 뭔가 예전과 다른 쎄한 느낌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성경에서 뭐라고 써 있는지 보세요, 여러분. 1절에 보면 라반의 아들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니 진짜 이거 야곱이 이 얘기를 들으면 완전 뚜껑이 열릴 일 아니겠습니까? 자, 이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너의 조상의 땅, 너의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딱 말씀해 주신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야곱이 먼저 결단한 게 아닙니다. 아주 내가 아주 그냥 이 지긋지긋한 이 삼촌 집을 떠나고 말아야지 하고 하면서 막 먼저 결단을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떠날 때를 말씀하셨다는 점. 자, 그래서 야곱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근거로 레아하고 라헬을 불러서 그동안 있었던 일을 다 설명을 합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야곱의 말을 잘 들어보세요. 5절에서 그대들의 아버지 안색을 보니 전과 같지 않더라. 하지만 내 아버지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다. 딱 이렇게 얘기해요. 그 다음에 또 7절에서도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했지만 하나님이 그를 막아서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다. 딱 이렇게 얘기하죠. 또 9절에서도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다. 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야곱은 이제 예전과는 달라진 거예요. 예전처럼 꾀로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개입을 분명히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예. 자, 야곱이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들도 자기 아내들에게 다 말하고 나자 라헬과 레아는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겠는가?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당신에게 이르신 대로 다 준행하라! 라고 말하면서 야곱의 뜻에 따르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야곱은 가족과 재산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있는 자기 아버지 이삭의 집으로 가는데 이때 라반에게 정식으로 떳떳하게 저는 이제 가겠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고 가는 게 아니라 몰래 길을 떠납니다. 여러분 21절에 그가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 길르앗 산을 향하여 도망한 지, 보시죠? 도망한 지 3일 만에 야곱이 도망간 것이 라반에게 들린지라. 자, 그리고 라반이 이 소식을 듣고 그의 형제를 다 거느리고 7일 길을 쫓아가서 길르앗산에서 야곱 일행이 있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자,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깜짝 놀란 거예요. 여러분, 좀 깜짝 놀랐어요. 왠지 아세요? 이스라엘이 그 출애굽 상황하고 너무 똑같다라는 생각이 들은 거예요. 진짜 규모만 작았지 똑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애굽을 떠날 때 밤에 급히 떠났고 이집트 군대 추격을 받았고 그리고 강을 건넜잖아요. 그리고 또 있어요. 야곱을 쫓아온 라반에게 하나님께서 밤에 꿈에 현몽하여 나타나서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자, 여러분, 라반이 지금 7일길을 쫓아갑니다. 그쵸? 예? 밧단아람에서 길르앗까지 거의 480km나 되는 엄청 먼 거리에 지금 우리가 자동차로 가도 또 너무 먼 거리잖아요. 근데 단 7일 만에 추격했다는 건요. 라반이 이 야곱에 대한 분노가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인 거예요. 이거 진짜 몇 주 몇 주가 걸리는 그런 거리를 지금 7일 만에 쫓아왔다? 내가 저놈을 잡아 죽이고 말겠다라는 그 분노로 진짜 미친 듯이 달려온 거야 지금. 예? 자, 죽기 살기 쫓아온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밤에 라반에게 나타나서 경고를 하셨던 겁니다. 야곱을 지켜준 건 바로 하나님의 개입이었던 거예요. 자, 그리고 이스라엘이 이집트 군대에서 그 애굽 탈출했을 때 목숨을 건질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그 개입, 하나님의 기적으로 가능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장면을 이스라엘에게 지금 들려주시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들려주시면서 너희의 출애굽이 도망이 아니라 내가 정한 때에 떠남이었던 거다라고 정확하게 지금 말씀해 주시고 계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기 야곱한테도 딱 제때에 나가라고 하신 것처럼 이스라엘도 어느 날 딱 때가 돼서 하나님께서 나가라고 해주셨잖아요. 자, 라반은 야곱 일행을 뒤쫓아와서는 야곱에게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이같이 하였느냐? 아니 뭐라는 거야. 누가 칼에 사로잡힌 자들처럼 끌고 가. 내 처자식들인데 아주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요. 그쵸? 아니 지금 자기들이 지금 칼을 들고 쫓아와 놓고서는 어? 자, 그리고는 자기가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기쁘게 너희를 보냈을 거라는 거예요. 누가 믿어? 누가 믿어요? 이 말을. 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지금까지 어떻게 했는데. 자, 그러면서 네가 너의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가는 건 인정한다. 근데 왜 나의 신을 도둑질했냐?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야곱은 또 이 소리 듣고 아니 뭐라는 거야 라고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다 기가 막힌 얘기만 하는 거예요. 자, 이에 야곱은 삼촌에게 다 얘기를 합니다. 다 얘기를 하면서 외삼촌의 드라빔을 도대체 누가 가져갔다는 거냐. 다 찾아봐라. 만약에 외삼촌의 드라빔을 훔쳐간 사람은 정녕 죽을 것이다 라고까지 저주까지 하거든요. 자, 그래서 라반이 다 뒤져요. 그냥 딸들의 장막을 다 뒤지고 딸들의 여종의 장막까지 다 뒤지고 야곱의 장막도 뒤지고 다 뒤져요. 샅샅이 뒤지지만 못 찾아냅니다. 자, 그러니까 야곱이 그간 마음에 품었던 말들을 싹 다 쏟아냅니다. 예? 35절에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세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이 무엇입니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였나이까 하면서 아주 그간 있었던 일들을 싹 다 토해내고 있더라고요. 정말 너무나도 억울한 인생을 살아왔지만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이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라고 명확하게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자, 이쯤 되니까 진짜 우리 야곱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음이 분명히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야곱의 말에서는 진짜 다 하나님이야. 하나님께서 다 해주신 것다는 걸 다 인정해서 완전 고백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게 마음에 또 머리에 완전 박혀 있어요. 이제 그걸 인정한 거예요. 그래서 말끝마다 자꾸 하나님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근데 라반은요, 끝까지 이 모든 게 다 자기 거래요. 반성할 줄도 용서할 줄도 구할 줄도 모르는 그런 인간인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이 둘은요, 서로 언약을 맺고 평화롭게 각자 자기의 길로 떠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은 이 이야기를 왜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들려줬을까? 하나님은 분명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첫째는 너희는 스스로 빠져나온 민족이 아니다라는 걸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자, 야곱은 스스로 빠져나온 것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이 라반을 막으시고 길을 여시고 떠날 때를 정하셨듯이 이스라엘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너희가 애굽에서 나온 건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바로 나 여호와 하나님이 개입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자, 둘째, 너희가 불리한 환경에 있어도 나는 다 보고 있다. 라는 걸 지금 말씀해 주시고 싶었던 거예요. 20년 동안 야곱은 억울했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그 상황을 놓치지 않으셨지 않습니까? 너희가 광야에서, 너희가 포로지에서 억울해 보일 때도 나는 이미 다 보고 있었다 라는 걸 라는 말씀이었기에 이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 말이 정말 큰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 셋째, 떠남은 배신이 아니라 순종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야곱의 떠남은 도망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의 걸음이었듯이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이끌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자, 이제 32장으로 가볼게요.
자, 야곱은 삼촌 라반과의 그 갈등을 마무리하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그 길 앞에는 또 하나의 큰 문제가 있었다는 사실. 누구죠? 바로 형 에서입니다. 자, 야곱은 20년 전 형의 장자권과 축복을 속임수로 뺏었고 에서는 야곱을 죽이겠다고 마음을 단단히 먹었었잖아요. 자, 이 일이 어찌 될런지 한번 봅시다요. 자, 야곱은 라반 삼촌과 헤어지고 나서 길을 가는데 1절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자들은 천사들을 말하는 거겠죠. 그리고 2절에서 야곱이 그들을 보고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리고 그곳 이름을 마하나임, 곧 두 진영이라고 붙였거든요. 자, 여러분 이 장면은 그냥 지나치기 쉬운데 하나님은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나기 전에 이 장면을 보여준 거예요. 이건 분명한 의도가 있습니다. 이제 나중에 봅시다. 자, 야곱이 자기의 고향에 점점 가까워지자 세일 땅 에돔에 사는 형에게서 자기보다 앞서서 이제 사자들을 형에게 보낸 거예요. 자신이 돌아오는 상황과 형에게 적대적 의도가 절대 없다라는 거를 미리 알리게 하기 위함이었죠. 근데 그 사자들이 돌아와서 전한 말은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지금 야곱을 향해 오고 있다라는 정말 엄청 두려운 말을 해준 거예요. 야곱이 이 말을 듣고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보세요. 7절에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를 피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아까 하나님의 사자들을 통해서 두 진영을 야곱에게 보여주셨잖아요. 그쵸? 너의 눈에 보이는 에서의 진영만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내 군대, 하나님의 군대가 너와 함께 있다라는 이 뜻을 하나님은 지금 야곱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야곱에게 말로만 겁내지 말아라 라고 한 게 아니라 이미 함께하고 계심을 먼저 보여주셨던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야곱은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고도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는 믿음이 없어서라기보다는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라기보다는 상황이 그만큼 현실적이었기 때문인 거예요. 기도의 내용을 보면 야곱은 하나님 외에는 의지할 곳이 없다는 게 완전히 느껴지더라고요. 이제 야곱의 기도가 나오잖아요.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그리고 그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함을 정말 자신은 조금도 감당할 수 없다라는 솔직한 자신의 마음을 다 털어놓고 있어요. 그리고 자기가 이 요단을 건너왔을 때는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건너왔는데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다며 감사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기를 내 형의 손에서 자신을 건져달라고 정말 간절히 기도합니다. 야곱은 자신의 처자식들까지 잘못될까 봐 겁이 난다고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 야곱의 기도가 바뀐 게 보이시나요? 야곱은 아직 문제 한가운데 있지만 이 장에서 분명 달라진 게 하나 있어요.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기도에서 하나님께 매달리는 기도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자, 야곱은 에서에게 줄 선물을 각각 떼로 나누어서 종들의 손에 맡기고 선물과 가족을 또 가족도 또 나눠서 먼저 이렇게 얍복나루를 건너가게 해요. 24절에서 보면은 다 건너가게 하고 야곱만 홀로 남아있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그 밤에 어떤 사람이 야곱과 날이 새도록 씨름을 합니다. 자, 25절에 보시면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라고 적혀있죠. 그런데 야곱은 날이 새도록, 그러니까 이 사람이 누구야? 하나님인 거야, 하나님. 자, 이 야곱이 날이 새도록 하나님을 놓지 않은 거예요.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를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자, 이 말은 더 많은 것을 달라는 요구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 없이는 못 갑니다 라는 고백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때 이름을 바꿔주시지 않습니까? 너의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야곱은 이제 속이는 자에서 하나님께 매달린 자로 변화된 거죠. 자, 이 이야기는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가 애굽에서 나온 것도 광야를 버틴 것도 가나안에 들어간 것도 너의 힘 때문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붙들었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시고자 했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의 우리들에게도 버티고 버텨온 인생, 자존심으로 또 책임감으로 의무감으로 내가 무너지면 안 되니까 그렇게 버텨온, 그렇게 견뎌온 시간들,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묻고 계신 거예요. 너는 언제까지 서서 씨름하려고 하느냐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부러뜨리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붙들리게 하시려고 우리가 가장 의지하던 걸 내려놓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거, 오늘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많이 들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이 말씀을 이제 접하게 되셨을까요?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어떤 말씀, 어떤 깨달음을 주셨을까요? 야곱은 그날 이후 절뚝거리며 살게 되지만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사람이 되거든요. 우리도 혼자가 아닙니다. 든든한 우리 주님이 계심에 감사 찬양을 드립니다. 사실 이 문제 한가운데 있을 때는 그 모든 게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저를 보니까 잘 안 보이는 것 같고 오직 내 문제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것 같아요. 기도도 하죠. 그러니까 믿음이 없어서 자꾸 이 상황 속에 빠져드는 게 아니라 그 현실에 우리를 압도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한다 라는 말씀을 저한테 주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힘든 일이 있으실 때 막 눈물 날 정도로 힘들고 여러분을 그런 상황으로 몰고 가는 상황이 올 때 혼자서 이렇게 버티려고 하지 마시고, 그게 잘 안 되긴 해요. 하나님께 계속 기도해도 상황은 바뀌지 않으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나 혼자 할 수 있는 건 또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나 혼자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 오직 내가 기댈 수 있는 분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상황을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약하고 두려울 때 이미 앞서 계신 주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손에 맡기며 한 걸음씩 주님과 함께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